야하, 에이미 춤은요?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무게 분산 놀이를 한번 해볼 거예요. 와, 지금부터 한번 제가 앉아보거나 일어볼 거예요. 그래서 튼튼하게 만들어야 되겠죠? 이거 세시면 힘이 푹 끝나겠죠? 하면 이렇게 줄을 딱 잘 맞출 수 있어요. 네, 오렌지. 줄이 잘 안 맞는 거요. 빨간색이어야지. 뭐라고요? 무게입니다. 이렇게 힘을 줘야지 우리가 앉았을 때
힘이 여러 군데로
힘이 여러 군데로 퍼져가지고 무게가 될 수 있어요.
한이 앉을 수 있을까 없을까?
없으면 팍 무너지겠죠.
넘어지지 않을까?
제가 너무 덩치가 커가지고 넘어질 수도 있겠어요. 키가 너무 작아가지고 얘가 6살이라 가지고.
정말요? 제자리 안 갔어 지금. 그래서 모서리가 넘어가려고 해요.
어디가? 여기가?
이쪽으로 돌아서 한번 와서 보세요. 뒤로 넘어가려고 해요 지금.
어디?
왜 그랬을까?
이게?
맨 밑에 검정색이 너무 안쪽으로 들어갔어.
어디?
한이 왼손 쪽이에요. 맨 밑에 검정색이 주황색이랑 너무 딱 붙어 있는 것 같은데 엄마 생각에는? 그렇지.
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.
<laughs>
아침. 하루.
점심, 저녁.
<laughs> 여러분 안녕. 더 높게 올라와서 또 만나요. 냐하 삐 야하. 여러분 꼭 집에서 해야 될 거예요. 흔들음의 춤 추면서 하면 진짜 재밌거든요. 으뜸이 춤 제가 보여드릴게요. 야하 에이미 춤은요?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.